나이스. 아, 까비, 존나 아까워요. 응, 나이스. 제발, 다 죽이고 싶어. 나이스. 나이스! 이게 탑쳐이지 뒤졌고 야... 신발 너무... 나이스! 자, 바로바로바로 바로, 바로 뒤에 역장 개쩔고 이게 시발라고. あ、uhm. あ、ありがとうナイス。イジュリオ、ビジョン、お父さん、お父 덤블러가 먹고선 돌아가는 게 낫지. 아, 이거 한번 들어가고 싶자. 그쵸? 이거 영혼으로 한타로 들어가고 싶않아 예. 아이, 몸 단단한 거 보소. 아왜 앞, 앞에 시을 하냐. 뛰어, 뛰어, 아어 지금 안드인가요 봐. n i e uh, i 오한가가잖아 그 이게 너무 좋다니까 이거나이겼을 때는 진짜 잘하는데 졌을 때가 문제야 항상 합신 병자들이 되게 문제야 계속 죽어요. 다시 받고 캐리가 나온다. 치이라도 하나 빼면. 그러니까 라인에 미는 것보다는 당기는 게 시바나는 무조건 좋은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3위. 이런 컨셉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 그냥 공격적으로 해가지고 조져버리는 다음에는 얼건이니까 죽겠죠. 나이스! 자, 8초 뒤에 죽습니다. 4. 귀여워 큐티에 큐. 어디 덤비고 있어 골뱃다이가 재난지원수지 아주 좋아 그런 저급한 멘트 아주 좋아 다죽였어나 트리플 아니야? 왜다못 죽였지 왜? 쑤울이야 얘못도망간 자 보이시죠? 이게! 얼건 시바나입니다오 깜짝이야 광의검이 진짜 세긴 하다 원래 이거 이 구도에서는 못 이기거든요 이렐리아는 그 몰락한 광의검과 그 마법사의 체유를 주로 가는데 딜지어터까지는 덤벼죽기로 버틸 수가 있어요 이러면은 딜규한 나름 이득입니다 왜냐면 여기서 이제 두 방이 정도가 더 남았기 때문에 한 방에 이제 점화 점화 2로 이제 죽을 수도 있지 오케이 죽었죠. 브레스 저마 이각을 모르는 애들이 많아서 이런 식으로 CS 먹을 때 한번 노려주시면 되게 좋아요. 오 600원 개꿀. 아하. 오. 가비 가고 있긴 한데 이게 될까? 나이스. 여기 있다가 이쪽으로 오는 애들이나 아니면은 이쪽에서 뭐 이렐리아가 라인 밀라고 하면 죽이면. 오, 센거 봐, 얘. 진거보장 이렇게 막막 들어가는거 맞는건가? 바이스굿아탑 다이브가긴 한데 먼저 들어가야지 위험해도 한 라인 더 먹고 싶은 그 탑신병자의 마음 받아 아시죠 역시 탑신병자야 와 개깝 어? 이거 사나? 아 전멸 자 전멸 뺐죠 이득 너널 죽여야겠다 야 지린다 와 이게 바로 어이구 씨발랍니다 여러분들 와걔 지렸다 아, 까비. 아, 개아깝. 아니, 한번 덤비만 하지 않나? 알았구만 와, 존나 세죠. 이게 얼건 시바나 야, 지렸다. 와, 진짜 미쳤다 시바나. 시바나 캐리어 미쳤다. 이게 시바나다. <목소리> 아, 존나 세다. 와, 미쳤다. 9 7 루시안입니다. 없어, 없어. 음, 안 되지. 어떻게 어떻게 루시아 불쌍해서, 우 존나 불쌍해. 오 yes. 어떻게? 그딴 쓰레기 원딜 하니까 지는 거야. 다음부터 베인이야이겠지베인